다들 전란 재밌게 보셨나요? 아무래도 이미 다룬 적 있는 역사이다 보니까 제가 할 얘기가 좀 많아요. 일단 오늘은 의병 활동과 포상 문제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에선 의병 활동에 관련해서 선조가 제대로 포상을 안 해준 것만 나와요. 그러다 보니 와, 이거 이런 개망난이를 다 봤나? 지는 나라 버리고 튀어놓고서 백성들이 스스로 일어나 나라를 지켜냈는데 그걸 제대로 된 포상도 안 해준다고? 아니 심지어 역모로 몰아서 죽이려고 해. 이런 쌍놈 새끼 칵 뒤져버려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의병장 다 포상 잘 받고 전쟁 끝난 다음에 잘 먹고 잘 살았어요. 노비면천 너무 해줘서 탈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주제로 왜란이 끝난 다음 포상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또 의병장들은 이후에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 전에 이 영상은 영화를 통해 역사에 관심이 생긴 김에 한번 실제 역사는 어땠는지 알아보자 라는 의미로 만든 거지, 역사 왜곡 영화를 만든 감독은 당장 사과하라! 이게 아니에요. 그니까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재밌게 넘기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포상. 영화에서 천영이 의병을 모집할 때 책사가 이런 말을 하죠.
자자자, 나라에 공을 세우면 양인은 상주고 천민은 면천시켜준 예가 있소이다.
여기서는 추측처럼 나왔는데 실제로 임진왜란 때 조정은 공을 세우면 면천을 시켜주기로 약속했습니다. 근데 이상한 점은 영화에선 이걸 말해놓고서 안 지킨 걸로 나와요.
전공을 세우면 상주겠노라 약조한 왕은 우릴 모함하고 추살하였다.
이건 틀렸습니다. 물론 선조가 전쟁이 끝난 다음에 무관보다 문관 쪽에 상을 많이 주긴 했어요. 이것 때문에 상을 아예 안 줬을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론 상을 너무 줘서 탈이었습니다. 조정이 제시한 포상은 이렇습니다. 노비가 왜군 한 명의 목을 베어 바치면 면천, 두 명을 베면 국왕 친위대 선발, 세 명을 베면 과거 응시 자격 획득, 네 명을 베면 궁궐 수비대 선발, 열 명을 베면 문관 등용. 어떻습니까? 나쁘지 않죠? 문제는 약속을 해놓고 안 지켜서 문제가 생긴 게 아니에요. 이 상이 너무 남발돼 버렸단 게 문제입니다. 실록을 보면 선조가 이렇게 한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군을 베었단 보고만 세어보면 이미 이 땅에서 왜군은 전멸하고도 남았어야 하거늘 어찌 이 많은 왜군이 아직도 남아있단 말인가? 이게 왜 그런 거냐면 나라가 혼란하니까 이를 악용해서 거짓으로 상을 타는 사람들이 넘쳤단 겁니다. 죽은 조선인의 머리를 잘라 왜군처럼 변장을 시켜서 바치고는 상을 타간 거예요. 그래서 나중엔 이것 때문에 신분 질서가 해이해져서 관료들이 골머리를 썩습니다.
의병. 영화에서 천영은 김자령의 수하로 들어가 의병 활동을 합니다. 바다엔 이순신, 육지엔 김자령이라 불릴 정도로 그들의 공적은 어마어마했는데요. 하지만 선조는 이들에게 상을 내리지 않으려 했습니다. 이 부분도 오류가 있어요. 익히 아시기로 선조는 무관을 홀대했으며 의병의 공적을 치하하지 않았다. 오히려 역적으로 몰아 벌주려 했다. 그래서 정유재란 땐 의병이 일어나지 않았다. 라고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틀렸습니다. 이순신 관련해서는 따로 이순신 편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의병만 놓고 보자면 이게 완전히 틀린 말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일단 조선은 병농일치 사회였습니다. 병사와 농부가 하나였어요. 평상시엔 농민으로 생활하던 이들이 전시엔 병사가 됐습니다. 이 말은 뭐예요? 의병도 사실 관군에 편입됐어야 한단 말이에요. 관군에 있어야 할 사람들이 자기들끼리 따로 떨어져 나와서 사병 조직을 만든 겁니다. 이유가 뭘까요? 나라가 싫어서겠죠. 나라가 싫으니까 나라의 규칙에서 벗어나 자기들끼리 다니고 싶어 한 거잖아요. 이걸 어떻게 그냥 둡니까? 나라 입장에선 얘네를 어떻게든 관군에 편입시켜야 돼요. 원래 거기가 걔네 자리니까요. 그래서 실제로 임진왜란 때도 대부분의 의병이 관군으로 편입되거나 관군과 연합해서 활동했습니다. 가장 크게 착각하시는 게 관군은 존나 멍청하고 싸움도 못하는 것들, 선조의 개 노릇이나 하면서 맨날 왜군한테 개 털리고 다니는 것들, 의병은 왕도 버리고 떠난 나라를 스스로 지키겠다고 일어난 의로운 백성들, 싸움도 존나 잘하고 얘네가 보급로 끊어서 전쟁에서 이김. 이것 자체가 잘못됐단 겁니다. 둘의 차이는 그냥 딱 하나예요. 나라에서 공문 받고 정식으로 일어났냐? 아님 공문 내려오기 전에 자기들끼리 일어났냐? 제가 올린 의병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의병장이란 사람들도 대부분 관직에 있다가 낙향에 있거나 아님 선비로서 인망이 있던 사람들이었어요. 다 현직 관료이거나 전직 관료였습니다. 그리고 현직 관료들 중에도 의병장처럼 열심히 싸우고 분투한 사람 많아요. 또 정문부 보세요. 원래 장수였는데 처음엔 도망쳤다니까요. 그러다 나중에 의병을 일으켜서 다시 반격을 한 거예요. 그러고선 어떻게 해요? 대부분 관군이랑 같이 움직여요. 관군이랑 따로 움직여도 나라에서 정식으로 허가받고 특수부대처럼 움직입니다. 나라에서 관직도 주고 뭐 이쪽은 너네가 알아서 관리해라 이렇게 권한도 부여받아요. 또 조정에서 이 전투에 참가해라 하면 가서 참가합니다. 그러니까 의병이 처음 일어날 때만 명령받고 일어난 게 아닐 뿐이지 그 다음부턴 조정 소속으로 관군 내 특수부대나 지역 방위대처럼 활동을 합니다.
의병이 활약이 적었단 게 아니라 의병 관군을 분리해서 의병은 선, 관군은 멍청한 것들, 이렇게 구분 짓는 게 틀렸단 겁니다. 의병도 관군 소속이라 보는 게 맞아요. 의병장의 최후. 자, 그리고 의병이 제대로 상을 못 받았냐? 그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의병은 제대로 포상을 받았어요. 김덕령이 반란에 엮여서 죽은 게 유명해서 그렇지 대부분은 제대로 포상받고 전쟁 끝난 뒤에도 잘 먹고 잘 삽니다. 대표적인 의병장 출신 인물들 한번 볼까요? 먼저 곽재우. 곽재우는 전쟁이 끝난 뒤 정삼품 진주 목사에 임명됩니다. 그리고 얼마 안 있어 종이품 경상좌도 병마절도사로 승진해요. 하지만 곧이어 곽재우는 조정과 마찰을 일으킵니다. 곽재우는 서둘러 국력을 회복해야 할 이 시기에 조정에서 당파 싸움이나 하고 있는 걸 신랄하게 비판하고 또 전쟁이 끝난 지 이 년밖에 안 됐음에도 빨리 일본과 화친을 맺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고는 왕의 허가도 없이 제멋대로 관직을 버리고 낙향해버려요. 이로 인해 선조와 사이가 안 좋아져서 유배까지 갔으나 이 년 만에 풀려났습니다. 선조가 죽고 광해군이 왕위에 오르자 광해는 곽재우의 공적을 높이 사서 계속해서 그를 고위직에 기용합니다. 하지만 다른 신료들과의 잦은 마찰로 곽재우는 등용과 낙향을 반복하다 결국 광해군과의 사이마저도 틀어지는 바람에 완전히 낙향해버리고 맙니다. 그 다음 정문부. 정문부는 전쟁이 터지기 전에도 원래 무관이었어요. 정육품 북평사에 있었죠. 그러다 일본군이 함경도로 쳐들어오니까 처음엔 도망쳤다가 나중에 의병을 일으켜서 반격하죠. 첫 전투만 의병이고 그 다음부턴 다시 무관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정문부도 관군으로 봐야 맞죠. 그 뒤로 북관대첩이라는 큰 공적을 세웁니다. 공적에 비해 상이 작긴 했으나 그래도 정삼품 영흥부사로 승진합니다. 이때 정문부 나이가 아직 이십 대였어요. 지금으로 치면 이십 대에 부산시장에 임명된 거예요. 이후 정문부는 조정의 실세까진 아니어도 계속해서 고위직을 지냅니다. 다음으로 정인홍. 정인홍은 전쟁이 끝난 뒤 대사헌에 제수됩니다. 지금으로 치면 검찰총장이에요. 근데 정인홍은 과거 시험도 안 봤거든요. 전쟁 터지기 전에 시험 말고 추천으로 잠깐 관직에 올랐다가 이이랑 싸우고 때려쳐버렸어요. 그랬는데 전쟁 끝나고 검찰총장까지 올랐으니 나름 대우받은 거죠. 근데 성격이 외골수라 다른 관료랑 마찰을 많이 일으켜서 또다시 관직을 내려놓고 낙향합니다. 그러다 선조 말년에 광해군 지지했다가 선조한테 미움받아서 유배형이 떨어져요. 그런데 명령받고 이틀 만에 선조가 죽어버리는 바람에 광해가 왕위에 오릅니다.
광해는 한 달 만에 정인홍을 풀어주고 정이품 한성판윤으로 등용하려 해요. 지금으로 치면 서울시장이죠. 근데 정인홍이 사양을 하고 고향 합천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이후로도 광해는 계속해서 그를 찾았지만 정인홍은 끝내 관직에 돌아오지 않습니다. 근데 또 그렇다고 아예 정치에 손 놓은 것도 아니에요. 정인홍은 광해군 시절 내내 권력의 정점에 있었습니다. 대북의 수장으로서 항상 눈과 귀를 열고 조정을 주시하고 있었으며 중대사가 있을 땐 끊임없이 의견을 냈죠. 뭐 물론 말년엔 인조반정으로 참수당하지만 말이에요. 다음으로 권응수. 권응수도 원래 문관이었습니다. 경상좌수사 박홍 밑에 있다가 경상좌수영 자체가 무너지는 바람에 고향으로 가서 의병을 일으켰죠. 그 다음 공적 세워서 이번엔 경상좌병사 밑으로 들어가요. 그 다음부턴 무관이에요, 이 사람. 무관으로서 공적 쌓고 전쟁 후엔 선무공신 이 등에 책봉됩니다. 그리고 전쟁 끝난 뒤 십 년 후에 돌아가시거든요. 사후에 종일품 좌찬성으로 추증됩니다. 지금으로 치면 부총리예요. 또 이정암, 이정암도 관료 출신입니다. 천오백육십일 년에 급제했으니까 임진왜란이 터졌을 땐 이미 관직 생활을 한 지 삼십 년이나 됐을 때예요. 관직도 높았어요. 정삼품 이조참의였거든요. 전쟁이 터지자 정삼품 황해도 초토사로 임명됐는데 이때 의병을 모아서 연안성을 지켜냅니다. 그리고 그 공로로 정이품 황해도 관찰사 겸 순찰사로 승진했어요. 그 다음부턴 사실상 관료로서 일을 한 거예요. 그러다 전쟁 끝나고 얼마 안 있어서 죽는데 사후에 선무공신 이 등에 책봉됩니다. 자, 여기까지 의병 일으켜서 공 세우고도 제대로 대우 못 받은 의병장 있습니까? 다 제대로 대우받았죠. 나중에 전쟁 끝나고 정치 싸움 하느라 관직에서 물러나고 그런 건 대우 못 받은 게 아니죠. 전공이랑 상관없이 정치의 영역이니까요. 다 대우 잘 받았어요. 지금으로 치면 시장이나 차관급 고위 관직을 지냈고요. 그 외에 고경명, 김면, 김천일, 조헌, 최경회 이런 분들은 전쟁 도중에 돌아가셨으니까 논외로 치자고요. 이렇듯이 의병이라고 해서 다 막 공을 세워도 상을 못 받고 막 역모로 몰려서 죽임을 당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역모에 연루돼 죽임을 당한 게 대표적으로 김덕령이거든요. 근데 김덕령은 애초에 좀 애매해요. 명성에 비해 실제로 확인되는 공적이 별로 없습니다. 게다가 반란의 주체인 이몽학이 직접 이름을 언급한지라 어쨌든 역모에 연루되기도 했어요. 또 하필 그 이몽학 진압하러 가는데 늦게 출발을 해서 전투를 안 치렀잖아요. 진압에 적극적이기라도 했으면 빠져나갈 명분이 있었을 텐데 이건 자기가 늦게 간 거잖아요. 조정의 명령을 잘 따르지 않은 거죠. 그러니 조정 입장에선 김덕령에게 국문을 가할 만합니다.
너 진짜 이몽학이랑 한패라서 일부러 늦게 출발한 거 아니야? 라고 말이죠. 문제는 국문이 너무 심해서 김덕령이 죽어버렸단 건데 서로의 오해로 잘못 희생된 거지 이걸 막 선조가 의병의 공적을 감추기 위해 일부러 의병장을 역모로 몰아서 죽여버렸다, 이렇게 해석하기엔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관에 대한 천대도 조금은 보정될 필요가 있어요. 선조는 필요한 경우엔 능력 있는 무관을 전례 없이 고속 승진시켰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순신이 있죠. 황진도 있고요. 대표적인 게 이 정도지 찾으면 더 나올 겁니다. 앞서 나온 의병장들도 전쟁 중에 다 승진했죠. 전쟁이 끝나고 난 뒤의 대우는 솔직히 아쉬운 게 맞습니다. 근데 막 그게 필요할 땐 또 해줬거든요. 그래서 몇 안 되는 사례로 이순신 백의종군, 김덕령 역모 혐의로 사망. 따라서 선조는 전쟁 끝나니까 장수랑 의병장 싹 다 골로 보낸 배은망덕하고 극악무도한 최악의 군주, 이런 식으로 해석하기엔 무리가 있다는 겁니다. 원래 전쟁이 끝나면 정치가 시작됩니다. 정치적으로 들어가니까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 거지 대부분 다 포상도 받고 잘 살았어요. 오늘은 영화에서 표현된 의병의 처우와 관련해서 오해를 한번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엔 이 외에 영화에서 나온 요소들을 하나하나 분석해서 실제 역사랑 어느 부분이 같고 어느 부분이 다른지를 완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